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자, 오늘은 요 에어팟프로 케이스 여섯 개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까탈스러운 면이 있어가지고 요 에어팟 케이스를 여섯 개나 샀는데, 제가 에어팟프로 케이스를 고르는 기준은 딱 두 가지였어요. 에어팟 전체를 가리는 그런 디자인 하나하고, 그리고 백팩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달고 다닐 수 있는 디자인, 그 딱 두 개를 원했거든요. 그러려면 케이스에 고리가 일단 있어야겠죠. 그런 거 위주로 구매를 했으니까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 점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에어팟 케이스는 프로바이라는 사이트에서 산 천연 가죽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오백이십 원이네요. 그 배송비까지 하면 거의 삼만 원이죠. 약간 비싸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는 베이지를 시켰었는데 너무 색깔이 쨍해가지고, 물론 시간이 좀 지나면 어두워지긴 하겠지만 하여튼 쨍해서 환불하고 검정색으로 다시 시켰거든요. 약간 번들번들 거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게 한 일주일 낀 건데 처음에는 엄청 번들번들 거렸거든요. 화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네. 여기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자석 여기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뭐 핸드메이드 적혀 있고 옆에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런 식으로 뚫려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방에는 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에어팟 프로를 끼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거의 이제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냥 좀 심플하고 이쁜 것 같아요. 누구한테 보여줬을 때 뭐 구리다는 말은 한 번도 들은 적 없는데, 단점은 보시면 열고 또 열어야 돼요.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무선 충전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닫고 무선 충전을 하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얘가 이렇게 안에 숨어 있죠. 그래서 충전의 여부를 확인하려면 이런 식으로 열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서 제가 안 썼는데, 이건 이렇게 가방에 걸고 다니고 이렇게 쓸 때는 열어서 썼는데, 어느 날 출근해 보니까 케이스는 있고 에어팟은 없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물론 집에 있어서 다행이었지만 이게 잘 빠집니다. 여기서 이렇게 원래 되게 뻑뻑해야 되는데 얘가 엄청 잘 빠져요. 그래서 분실의 위험이 약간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가방에 달고 다니니까 패스 했습니다. 자, 여튼 디자인은 좀 괜찮고, 뭐 가죽 질은 잘 모르겠어요. 뭐 진짜인지 아닌지. 냄새도 안 나고. 자, 그 다음은 게이즈라는 데서 나온, 이름이 뭔가 이상한데, 게이즈라는 데서 나온 에어팟프로 가죽 케이스거든요. 근데 가죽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약간 느낌이 가죽 느낌은 아닌데, 여튼 요거는 인터넷에서도 판매를 하지만 저는 프리스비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 점 참고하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가죽 케이스라고 하는데 이게 가죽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가죽, 가죽 느낌은 안 나는데. 그리고 투피스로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고리가 있죠. 그래서 그 열쇠 보관하는 그 고리를 여기다 꼽고 그 다음에 가방에 달고 다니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투피스로 되어 있고 뒤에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요즘에 에어팟 프로 케이스는 대부분 여기가 이렇게 다 뚫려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안 뚫려 있는 것도 있지만 저는 구매하는 것마다 여기가 다 뚫려 있네요. 여튼 되게 하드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뭐 별거 없습니다. 그 구성품이 이게 딱 다였어요. 그냥 박스랑 요게 딱 다였어요. 뭐 스티커가 들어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에어팟 프로를 끼면 이런 식으로 밑에 먼저 끼고 위에를 이렇게 끼는 방식이죠. 이런 식으로. 뭐 하드해서 충격에는 좀 강할지 모르겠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 충전이 바로 보인다는 거, 뭐 그 정도 장점 있는 것 같고, 이거의 최대 단점은 뚜껑이 엄청 잘 벗겨집니다. 그러니까 다행히 고리가 뚜껑이 안 달려있고 몸체에 달려있어서 다행이었는데 뚜껑이 한 네 번인가 없어진 것 같아요. 여튼 뚜껑만 이렇게 잘 빠지는 케이스여서 이만 삼천구백 원 주고 한 칠천 원어치는 몇 번 날릴 뻔했죠. 근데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이쁜 것 같아요. 이 금색이 되게 촌스러운 금색이 아니고 약간 로즈 골드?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가방에 그냥 넣고 다니실 분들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게 가방에 다는 용도가 아니고 이게 액세서리 다는 용도니까 제가 용도에 맞지 않게 사용한 거죠. 여튼 저는 안 씁니다. 자, 다음은 엘라고에서 나온 그 방수 뭐? 에어팟프로 방수 행케이스라는 케이스거든요. 가방에 달고 다니려고 산 거거든요. 요거 맨 처음에 산 겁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이렇게 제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흰색이고 요거는 좀 특징이 야광이에요. 야광. 색깔이 검정색하고 뭐 남색하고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얘가 야광이 된다 그래가지고 샀거든요. 여튼 한번 껴볼게요. 자, 이거는 이런 식으로 끼워서 쓰는 겁니다. 밑에도 이렇게 다 막혀 있어가지고 충전할 때만 이렇게 빼서 충전하시거나 무선 충전만 쓰시면 이걸 열 필요도 없겠죠. 그리고 가방에 달 수 있는 완벽한 구조, 그리고 야광도 되고, 이렇게 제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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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게 은근히 편하거든요. 저는 이런 방식을 선호해서 이걸 산 건데, 문제는 보시는 것처럼 색깔이 너무 안 이뻐요. 야광 때문에 산 건데 야광일 때는 색깔이 이쁜데 평소에는 그 라텍스 장갑 같은 느낌이 납니다. 색깔이 굉장히 유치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안 쓰는 건데 뭐 그 부분 빼고는 다른 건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가 있거든요. 검정색은 이게 좀 더 잘 보이는 편입니다. 흰색이라 좀 안 보이고, 하여튼 색깔이 너무 이상해. 색깔이 너무 이상해서 못 쓰겠어요. 자, 이거 가격 같은 경우는 만 오천이백구십오 원이네요. 인터넷 가격이고요. 프리스비에서 사면은 좀 더 비쌌던가? 천 원인가 이천 원 더 비쌌던 것 같아요. 뭐 어차피 배송비 있으니까 그게 그거죠. 여튼 색깔 흰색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내가 뭐 낚시를 많이 간다던가 그러면은 야광을 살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니면 흰색은 진짜 안 이쁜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케이스랑 같은 회사에서 나온 케이스입니다. 엘라고 수트케이스라는 케이스인데요. 요것도 약간 단점이 있어서 사용하지 않는 케이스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아까 그 게이즈에서 나온 가죽 케이스 같은 하드 케이스랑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스티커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팟 본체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 뭐 에어팟 본체에다 붙이던지 여기다 붙이던지 붙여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밑에 하나, 밑에다 어디다 붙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 밑에다가 하나, 위에다가 하나 이렇게 두 개 붙여서 쓰는 건데, 일단 스티커는 안 붙이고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끼고 이런 식으로 끼는 겁니다. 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뚜껑이 엄청 헐렁헐렁하죠. 얘도 스티커 안 붙이면 뚜껑은 어디 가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가격이 만 오천구백 원인데 한 오천구백 원어치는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만 원어치만 남는 거예요. 그렇다고 스티커를 붙이기에는 조금 찜찜하죠. 여기다가 스티커 붙이는 게 조금 그렇게 유쾌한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 스티커를 안 붙이고 썼는데 얘가 그냥 계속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봉된 스티커를 붙이고 일주일간 써봤습니다. 근데도 도망가요. 스티커가 있어도 얘는 없어지는 뚜껑이더라고요. 제가 용케 잘 주워왔는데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그 캐리어 느낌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니는 캐리어 있죠? 그거랑 느낌이 비슷해서 되게 이쁘고 가방에 걸고 다니기에도 되게 이쁜데 단점은 뚜껑이 자꾸 없어진다는 거. 그 이럴 거면 뚜껑을 두 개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여튼 내가 이거 스티커를 진짜 잘 붙일 수 있다 하시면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엘라고 수트케이스는 이런 방식의 케이스가 엘라고에서 엄청 많이 나와요. 그 뭐 옛날 맥 컴퓨터 모양으로 생긴 것도 있고 아이팟 모양으로 생긴 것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쁜 건 되게 많은데 구조가 비슷하니까 어쨌든 간에 뚜껑은 도망 다닐 것 같습니다. 그 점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는 이름이 딱히 없어요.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가 삼천 원 주고 산 건데 이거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어서 얘도 안 쓰거든요. 한번 딱 껴보고 그냥 다시 짱 박아놨던, 아, 한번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제껴서 충전하는 데를 쓸 수가 있고 이렇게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고, 자, 에어팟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얘가 헐렁헐렁한 게 아니고 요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구나. 여튼 이거는 삼천 원 주고 사서 어, 좀 처음 딱 보고 괜찮다 생각을 했는데 치명적인 문제가 여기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에어팟이 더 밖으로 나오는 것 같아. 이럴 거면 케이스를 안 씌우지. 그냥 들고 다니지. 보호하려고 들고 다니는 건데 이쪽 뚜껑이 너무 얇아서 보호의 그 성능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패스. 그리고 알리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것도 한번 썼었는데 이거는 구조가 얘랑 비슷한데 디자인이 좀 두꺼운 디자인이죠. 그래서 그거를 아 신나갖고 막 한 삼 주 썼는데 알리 제품들이 약간씩 그 품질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얘도 그럴 거예요. 여기가 다 찢어져 가지고 버렸습니다. 이 부분이 너덜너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 주 만에 버리고 다시 새로운 케이스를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튼 알리에서 요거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하여튼 이 에어팟 프로 케이스는 그냥 삼천 원이니까 뭐 시-, 실제로 만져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나 사보시고 기다리는데 한 달 걸리니까 그 점 생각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케이스 카탈리스트 케이스입니다. 카탈리스트에서는 아이폰용 방수 케이스도 많이 나오고 그 에어팟 프로용도 방수 케이스가 많이 나오죠. 이거 같은 경우는 애플 스토어에서 샀거든요. 애플 스토어 가니까 카탈리스트 케이스랑 그리고 인케이스 가방 만드는 회사 있죠. 거기 가죽 케이스를 파-, 가죽 아니었는데 모직이었는데 여튼 케이스를 팔더라고요. 가격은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걸고 다닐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이렇게 제껴서 쓰는 구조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이런 케이스를 좋아하는 거 이제 아시겠죠? 이게 벌써 세 개나 나왔어요. 아까 알리랑 비슷하게 이렇게 제껴서 쓰는 건데 아까 알리는 여기가 이렇게 너덜너덜 했잖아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본체에 이렇게 딱 넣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얘는 본체가 없어도 고정이 잘 됩니다. 이렇게 고정이 잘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끼고 보여드릴게요. 자, 에어팟을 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알리에서 구매했던 케이스랑 확연하게 여기가 다르죠. 되게 이거 도톰하고 여기도 많이 오픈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걸 쓰고 있는데 무선 충전할 때 뭐 아니면 충전할 때 여기 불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제까지 구매한 케이스 중에 유일하게 페어링 버튼 쪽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구매했던 케이스 중에 제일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느낌도 되게 나쁘지 않고 탁탁 넘어가는 느낌이. 아까 처음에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제껴지지도 않고 엄청 빡빡했는데 이건 너무 안 이뻐. 그리고 이거는 너무 훌렁훌렁 벗겨지고, 근데 이거는 아주 딱 좋았어요. 아까 세 번째 보여드렸던 그거는 여기 막 스트라이프가 막 들어있어갖고 진짜 디자인이 약간 아 막 너무 이상했는데 이거는 아주 심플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저는 종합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에요. 에어팟 프로 애플케어가 사만 원인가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삼만 오천 원. 그러니까 케이스랑 애플케어만 해도 거의 십만 원 돈 되는 거죠. 여튼 그 점 잘 참고해 주세요. 단점은 가격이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케이스 여섯 개 그리고 버린 거 하나까지 일곱 개를 보여드렸는데, 오늘 보여드린 케이스는 링크를 전부 내용에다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 케이스는 어떤 점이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집에 와서 또 만져보고 댓글 달아드릴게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또 다른 리뷰나 정보 보고 싶으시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